보자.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 이차 곡선 다 이해됐어요?
네.
어. 이차 곡선. 포물선. 초점이 X축 위에 있을 때 말해봐. 초점이 X축 위에 있을 때.
y제곱분의 사 피엑스.
초점이 Y축 위에 있을 때는
x제곱분의 사 피와이.
쌍곡선, 아유, 타원.
a제곱분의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 일.
쌍곡선. 쌍곡선 초점이 X축 위에 있을 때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 일이요.
Y제곱은 일.
일.
초점이 Y축 위에 있을 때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이 마이너스
어, 됐지? 이제 오늘 뭐 배울 거냐면 접선의 방정식 배울 거야. 얘는 이제 외워야 돼요. 외워야 되는데 쉽게 외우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어. 원에서 접선의 방정식 세 가지 유형 기억나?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좋아. 위치관계 먼저. 위치관계. 포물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직선을 그었을 때 위치관계 말해봐.
안 만나는 거.
어, 안 만나는 경우.
한 점에서
어, 한 점에서 만나는데 이제 접하는 경우. 얘를 접선이라고 하고. 또, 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그다음에 두 점에서 만난다.
두 점. 됐지? 한 점에서 만나는데 접선이 아닌 경우도 있어. 뭘, 뭘까?
한 점에서 만나는데 접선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가 그럴까? 어, 잘했어. 요렇게 됐지. 요 노란색은 접선이라고 안 하지. 그러면 요 위치 관계를 이제 식으로 나타내고 싶은 거야. 직선은 일 차, 포물선은 이 차. 그래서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교점이 있다, 없다. 무슨 근? 실근. 그래서 이 차랑 일 차를 연립하면 이 차 방정식이 나오고, 그러면 실근, 그러면 뭐?
판별식.
판별식. 그래서 판별식을 써서 이제 구하면 되지. 이거 이해됐어? 음. 계산은 할 수 있을 테니까 안 보여줄게. 됐지? 여기서 특히 뭐가 궁금한 거야? 접선이 궁금한 거야, 접선. 이거 접선. 그러면 접선의 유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원의 방정식을 떠올려봐. 원의 방정식에서 세 가지 유형이 뭐가 있었나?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그리고
점이죠.
어, 한 점. 원 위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 그리고 외부의 점이 주어졌을 때. 요거 됐어요? 얘도 똑같아. 원도 이 차 곡선이고 얘네도 이 차 곡선이니까 흐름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쌤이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요 이 차 곡선 위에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 다음에 외부에서의 점의 접선의 방정식. 됐지? 원의 방정식에서 접선 <clears throat> 쏘리 접선의 방정식은 외우는 게 아니었어. 왜냐면 그림 그리고 선 그으면 바로 나오니까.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 <clears throat> 외워야 돼. 그래서 증명은 <clears throat> 쌤이 하나만 보여줄 테니까 하는 법은 똑같아서 <clears throat> 하나만 보여줄 테니까 이제 외워야 되고, 뭐만 외우면 되냐면 얘만 외우면 돼. 여기 요 다섯 개. 다섯 개만 외우면 돼요. 얘는 안 외워도 쉽게 나오는 걸 알려줄 거야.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요 포물선과 y는 요렇게 요, 요 직선과 얘가 접한대요. 그러면 요 n을 기울기와 p를 이용해서 나타낸 게 이제 공식이야. 됐어요? 일단 초점이 얘는 x축 위에 있는 거예요. 초점이 x축 위. 그러면 연립했어. 그러면 얘 대입했지. 됐죠? 그래서 쫙 폈어. 됐지? 그럼 이제 접하니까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영.
영. 그래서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 어, 사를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 됐지? 그러면 제곱 제곱 날라가고 다 곱하면 됐죠? 여기서 p는 영이 아니잖아. p는 영이 아니니까 p로 약분하고 사 약분하면 p는 아니 p를 하면 안 되지. 미안해. 쌤이 정신이 없구만. 우리 n을 나타내야지. n. 그래서 n은 p 약분되고 사 약분해서 넘기면 n분의 p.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n은 n분의 p. 그래서 뭐야? 이렇게 됐어? 그러면 초점이 y축 위에 있을 때는 하는 방법 같죠? 하는 방법 같아. 그래서 얘랑 모양이 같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온대. 이렇게. 이게 빼기예요. 빼기 m제곱 p. 하는 법 이렇게 하면 돼. 됐어요? 어.
자, 타원. 타원. 타원은 기울기가 m일 때 접선이 몇 개 있을까?
두 개.
어, 두 개. 됐지? 그래서 이제 걔를 나타내면 마찬가지 그냥 똑같아. 아까 한 과정이랑 똑같아. 연립해서 판별식해서 영이 되도록 하는 y 절편 n을 이제 누구? 여기서는 기울기랑 a, b로 표현한 것 뿐이야. 됐어요? 그래서 두 개니까 뭐가 붙겠어?
마이너스.
어. 여기는 이렇게 a제곱 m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거 됐어요. 왜냐면 매번 나올 때마다 얘랑 직선이랑 연립해서 정리하고 판별식하고 할 시간이 없어. 그냥 딱 이렇게 잡고 해야 돼. 어, 됐죠? 원은 딱 그리면 바로 나오는데 안 외워도 얘는 됐지? 그 다음에 쌍곡선. 쌍곡선도 접선이 몇 개 있겠어요?
두 개.
두 개. 쌍곡선도 접선이 두 개. 그래서 엠엑스 뿔마. 여기 한번 예상해봐.
A제곱 M제곱 빼기
어. 빼기 이해됐지? 어. 얘도 똑같아. 연립하고 판별식해서 하면 나와.
B제곱 마이너스
오, 잘했어. 어. 이렇게. 이해됐죠? 어. 그래서 얘는 이제 다다닥 문제 읽고서 딱 쓰고 시작하는 거야, 그냥. 쓰고 이제 퍼즐 조각 맞춰 나가면 돼. 됐지? 그 다음에 한 점. 얘는 이제 쌤이 외우기 쉽게 어, 모든 책에도 다 나와 있는 거니까 얘도 과정은 똑같아. 한 점이니까 y는 이렇게 하고 뭐 얘랑 얘랑 사이에 비교도 해보고 뭐 판별식도 해보고 얘랑 얘랑 됐죠? 그래서 막 정리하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와. 됐어요? 근데 매번 그렇게 하고 있을 수는 없어. 어, 처음에 이제 증명은 해보면 좋고 증명은 해봐야지 당연히. 자, 얘는 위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야. x제곱 대신에 y제곱 대신에 x 대신에 y 대신에 요거 대입하면 돼. 요 곡선 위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는 무슨 말이냐면 저 x제곱, 저 y제곱 대신에 됐죠? 그 다음에 x 대신에 얘 저기다 대입하면 이렇게 이거 됐어요? 이해 말해봐.
X X 원 E P Y 더하기 Y
됐지? 얘 쌍, 아니 타원.
Y 더 아니 이분의 X 아니 Y 더하기 Y 원.
쟤를 보고 해라. 얘에다 대입하면 안 되냐?
A 제곱분의 X X 원 더하기 Y B 제곱분의 Y Y 원에
얘도 마찬가지. 요거 이해됐어요? 됐지? 어. 안 됐으면 말하고.
됐어요.
어. 쌤이 지난 시간에 정리 안 해줬는데 정리할 때 이게 이차 곡선의 일반형이야. 이차 곡선의 일반형. 여기서 이제 b가 영이고 b가 영이고 b가 영이고 h가 영이래. 됐죠? b가 영이고 h가 영이래. 그러면 둘 다 영이거나 둘 중 하나가 영이다 그 뜻이야. 됐죠? 그래서 얘는 둘 다, 둘 다 영은 아닌 경우고, 됐죠? 이렇게 써야 될까? 이렇게 써주죠. <clears throat> 얘 뭐가 되는 거야?
이차 함수.
어, 포물선이 되는 거죠. 포물선. B가 영이고 영보다 크대. B가 영이고 A 곱하기 C가 영보다 큰데 A랑 C랑 같대.
원.
어, 원이 되는 거야. 얘는
타원.
어, 타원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그 다음에 H가 영보다 작대.
쌍곡.
어, 얘는 쌍곡선이 돼요. 됐어요? 어. 그리고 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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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 이렇게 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으면 이제 타원 아니면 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면 얘는 포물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이제 쌍곡선. 됐어요? 어. 근데 무슨 어떤 또 다른 말이 좀 붙어. 그냥 퇴화라는 말이 붙는데 요거는 그냥 마음속에만 담아두고 어.
저 뭔, 뭔 소리?
아, 아니, 쌤이 손댔으니까 설명해 줄게요. 요 퇴화라는 건 뭐냐면 이제 요 이 차식이 인수분해 되거나 인수분해 아니면 뭐 일 차식이 되거나 됐어요? 어, 요런 걸 이제 퇴화했다라고 해. 어. 그러면 이제 우리 얘네들은 뭐냐면 포물선, 타원, 원, 쌍곡선 얘네들은 그냥 퇴화하지 않았다라고 해요. 어. 뭐, 무슨 말이냐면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얘네들은 인수분해가 안 돼. 어. 됐어요? 그 상황에서 요게 성립하면 이제 얘는 포물선, 얘는 원 아니면 타원, 얘는 쌍곡선이 된다 그 뜻이야. 요건 그냥 참고로 쌤이 손댄 김에 그냥 부담 없이 참고로 알아두고 됐어요? 어. 요걸 왜 설명해 줬냐면 이제 문제에서 요렇게 주어질 수도 있어. 그러면 얘 위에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래. 그냥 요거랑 똑같아. X제곱 대신에 엑스엑스원 대입하면 되고 y제곱 대신에 와이와이원 대입하면 되고 x 대신에는 이분의 x 더하기 엑스원, y 대신에는 이분의 y 더하기 와이원 대입해서 하면 돼. 이해됐죠? 어, 그거 설명해 주려고 한 거야. 됐지? 접선의 방정식. 쌤이 예제 쓰는 동안 조금 풀고 있자. 추우면 말하고.
네, 알겠습니다.